부자들이 들려주는 돈과 투자의 비밀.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제2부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을 하지 않는다. 부자들에게서 배우는 6가지 교훈 중 네 번째 교훈, 진짜 자본가들은 금융 지식을 이용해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았다. 140페이지부터 읽습니다. 나는 10살이 넘으면서 부자 아버지에게서 이런 말을 듣곤 했다. 그분은 정부 관리들이 일단의 게으른 강도들이라고 얘기했다. 반면에 가난한 아버지는 부자들은 욕심쟁이 사기꾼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고 얘기했다. 양쪽 견해 모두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 마을에서 유명한 자본가를 위해 일하다가 집에 와서는 고위 공무원인 아버지의 말을 듣는 것은 힘든 일이었다. 어느 말을 들어야 할지 쉽게 판단이 서질 않았다. 하지만 세금의 역사를 공부해보면 흥미로운 관점이 나타난다. 이미 얘기했듯이 세법의 통과가 가능했던 것은 가난한 사람과 중산층 사람들이 경제학의 로빈 후드 이론을 믿었기 때문이다. 즉, 부자들에게서 빼앗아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이론이다. 하지만 문제는 돈에 대한 정부의 식욕이 너무 커져서 중산층에게도 세금을 부과할 필요가 생겼고 그런 식으로 점점 더 아래 계층으로까지 내려갔다 는 점이다. 반면에 부자들은 기회를 보았다. 그들은 같은 식의 규칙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 내가 이미 얘기했듯이 부자들은 늘 기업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 기업은 항해 시대에 널리 퍼진 것이다. 부자들은 항해에 따른 자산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 기업을 세웠다. 부자들은 돈을 기업에 넣어서 항해 자금을 댔다. 그러면 기업이 선원들을 고용해 신세계로 가서 보물을 찾도록 했다. 배가 난파되면 선원들은 목숨을 잃었다. 하지만 부자들의 손실은 그 항해에 투자한 돈만으로 국한되었다. 141페이지 아래의 그림은 기업 구조가 우리의 개인적 수입 계산서와 대차 대조표 외부에 있음을 보여준다. 부자들이 게임하는 방식 그림은 이렇습니다. 아래에 나오는 수입과 지출을 나타내는 수입계산서와 혹은 손익계산서 그리고 자산과 부채를 나타내는 대차 대조표 그림 중에 좌측 중간의 개인 기업 작은 손익계산서의 지출 상자에 기존 지출이 유입되고 기존 대차 대조표의 자산 부분이 개인 기업 수입 상자를 통해서 기존 수입 상자로 유입되는 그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와 같은 합법적 기업 구조의 힘을 알게 되면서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에 비해 엄청난 우위를 갖게 된다. 사회주의자와 자본주의자 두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은 나는 자본주의자의 철학이 경제적으로 더 일리가 있음을 즉시 알기 시작했다. 내가 볼 때 사회주의자들은 결국 금융 지식이 부족해서 스스로를 벌하는 것 같았다. 부자들에게서 돈을 걷어들이는 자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내건 부자들은 늘 그들을 앞지르는 길을 찾았다. 이렇게 해서 세금은 결국 중산층에서 부과되었다.
부자들이 지식인들을 앞지를 것은 무엇보다 돈의 힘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 문제는 학교에서는 가르치지 않는 것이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떻게 지식인들을 앞질렀을까? 부자들에게서 걷어들이는 세금이 통과되자 정부 금고에 현금이 밀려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행복해했다. 하지만 그 돈은 정부 관료들과 부자들에게 돌아갔다. 정부 관료들에게는 일자리와 연금의 방식으로, 부자들에게는 기업들이 따내는 정부 계약을 통해 그 돈이 흘러들어갔다. 정부는 이제 엄청난 돈을 소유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 돈의 재정적인 관리가 문제였다. 정부의 돈은 순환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정부 관료들의 철학은 여유돈을 남기지 않는 것이다. 할당된 자금을 모두 쓰지 않으면 다음 예산을 배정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정부 관료들은 예산의 효율적인 운용으로 평가받지 않는다. 반면에 사업가들은 여유돈이 있으면 보상을 받고 효율적인 관리로 인정받는다. 정부 지출이 증가하는 이런 사이클이 계속되면서 돈의 수요는 점차 늘어났다. 그리고 이제는 부자들에게서 걷어들이는 개념이 더 낮은 소득계층, 애초에 세금에 찬성한 사람들, 즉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변한다. 진짜 자본가들은 금융 지식을 이용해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았다. 이들은 다시 기업의 보호에 의존했다. 기업은 부자들을 보호한다. 하지만 기업을 만든 적이 없는 대다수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것은 기업에는 실체가 없다는 점이다. 기업은 일부 법적인 문서가 들어있는 단순한 서류철로 정부기관에 등록된 후 변호사 사무실에 안에 앉아 있을 뿐이다. 회사 이름이 붙어있는 큰 건물도 기업은 아니다. 140페이지부터 142페이지까지 읽어드렸습니다. 강남부자따라잡기 R&D 재테크 투자연구소 제공. 감사합니다.